10월 24일 금요일 광명 선발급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권승철입니다. 이번 회차 1, 2라운드는 5대2의 싸움으로 노조 선수들이 상당히 좀 유리한 입장에서 경주 펼쳐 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3, 4라운드는 비노조 선수들만 구성된 노조 선수들만 구성된 편성, 5라운드는 4대3의 맞대결로 경주가 펼쳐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뭐 전반적으로 노조 선수들이 또 대거 출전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점에서 아무래도 전반적인 결승전 분위기를 생각한다면 노조 선수들이 상당히 유리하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뭐 1, 2라운드 박성순하고 김기동, 문인재하고 조성윤이 협권 펼쳐 나가게 된다면 얼마든지 동반 입상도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편성이 짜졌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지정을 1조 컨디션 좋았었던 선수들 말씀드리면 정현섭, 윤창호, 전영조, 조용현 선수의 몸 상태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정현섭, 윤창호, 전영조, 조용현 선수의 몸 상태가 매우 좋았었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뭐 몇몇 인터벌령 살펴보면 전용조, 이창용, 정성훈, 이승현 선수가 함께 호흡을 맞춰나갔습니다. 정영조의 시속이 상당히 좋아서 그런지 몰라도 정성훈은 젖히다가 외선에서 밀려났었고 이창용은 마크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조용현, 안효은, 이종필 선수가 함께 호흡을 맞춰나갔습니다. 조용현이 주도했습니다. 끝까지 선두를 유지해 나갔고 안효은은 마크 만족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김용태, 신영극, 정성기, 신용수, 정덕희 선수가 함께 호흡을 맞춰 나갔었는데요. 주도력발에 나갔었던 김용태가 끝까지 경제 주도권 잡아나가면서 가장 먼저 결승선 통과했었고 후미권 선수들은 마크에 만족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배준호, 문인재, 박성순, 조성윤 선수가 함께 호흡을 맞춰 나갔습니다. 배준호의 선행을 조성윤이 반바퀴 지점에서 젖히기를 시도해봤습니다만 배준호를 넘어서지 못한 모습을 보여줬었고 배준호 끝까지 버텨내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윤창호, 최유선, 신익희, 전주팀 선수들이 함께 호흡을 맞춰 나갔었는데요. 선행 나섰던 윤창호가 끝까지 선두권 유지해 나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뭐 컨디션 좋았었던 선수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정현섭, 윤창호, 전영조, 조용현 선수의 몸 상태가 매우 좋았었다 말씀드리면서 선행 나섰던 김용태라든지 윤창호도 시속감은 전반적으로 괜찮았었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광명 선발급 1라운드부터 한 라운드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광명 선발급 1라운드 김기동과 박성순 비노조 선수들입니다. 나머지 5명은 노조 선수들입니다. 과연 김기동의 선행을 박성순이 몰고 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후미를 이승현이 막혀나가고 김정훈이 따라 나서는 견주될 가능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 뭐 최유선이 힘을 쓰는 견주될 가능성이 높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오히려 최유선이 힘을 쓰게 된다면 뭐 기승현, 김정훈, 조왕우 순으로 잘 잡고 흘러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그렇다고 이승현이 저측의 타이밍 잡아나가거나 힘을 쓰는 경주운영 펼쳐나가지는 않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직선 추입발 살려나갈 가능성이 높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김기동이 뭐 최우선의 선행 정도는 훌러덩 넘어설 가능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 김기동이 힘을 쓰면 아무래도 박성순이 차분하게 막혀나가면서 직선 추입 승부 노릴 가능성이 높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최근 김기동의 선행감도 괜찮기 때문에 박성순이 철저하게 후미 견제 후 직선 짧게 가져간 작전 가능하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못 달 수도 있는 것 같아요. 마크에 만족하면서 오히려 이승현 견제 나설 수 있는 만큼 박성순과 김기동의 동반 입상 경제 중심 가져가볼 수 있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아무래도 박성순의 뒷자리는 이승현이 막혀나가면서 쫓아 나서는 따라 나서는 경주 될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요. 박성순과 이승현의 동반 입상 차선으로, 박성순과 이승현의 동반 입상 차선으로 가져가 볼 수 있는, 공략해 볼 수 있는 편성 견주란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박성순이 이승현까지 불러들이지는 않을 것 같아요. 김기동의 선행감이 괜찮다면 박성순 철저하게 승부 타이밍 짧게 가져가는, 오히려 마크에 만족하면서 이승현 견제도 가능한 만큼 박성순과 김기동 동반 입상이 단연 돋보이는 박성순과 이승현 직선에서 밀고 들어갈 수 있는 이승현의 저력 배제할 수 없는 만큼 두 세 명 중심으로 하는 삼복승은 안정감 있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김기동이 때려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박성순이 이를 활용해 나간 직선 취입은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는, 공략해 볼 수 있는 편성 견주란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히려 이승현이 직선에서 좀 세게 넘어가게 된다면 김정훈까지는 불러들일 수 있는 상황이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김기동이 버텨냅니다. 박성순이 침입하지 못해요. 그렇게 된다면 이승현이 김기동 몰고 와서 살짝 잡아나가는, 김기동만 외선에서 치고 나가는, 살짝 접는 경주도 충분히 가능한 상황인 만큼 뭐 이승현이 박성순 견제 나서는데 성공하게 된다면 13기 동기생 김정훈이라든지 김기동이 힘을 써서 버텨내는 작전 정도는 충분히 생각을 해볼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무래도 이승현이 박성순, 김기동 상대를 직선에서 세게 넘어가긴 또 힘든 상황이라는 점, 그렇다고 뭐 저치기까지 한꺼번에 넘어설 수 있는 입장은 아니라는 점에서 박성순하고 김기동의 동반 시장 단연 높을 것 같습니다. 박성순의 뒷자리를 이승현이 쫓아 나서게 된다면 삼복승 이들 중심으로 쉽게 마무리가 될 가능성이 높은 만큼 김기동 때문에 직선 추입발 살려나갈 수 있는 박성순이 작전 전개상 상당히 유리한 편성의 경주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광명 선발급 2라운드 문인재도 주도력이 상당히 뛰어납니다. 과연 조성윤과 호흡을 맞춰 나가면서 이응주 견제 나설 수 있느냐가 관심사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조성윤이 최근 다소 좀 아쉬움을 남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점수가 조금 낮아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긴 합니다만 마키한 집중력 충분히 가능하죠. 뭐 조성윤 얼마 전 인터뷰에서 뭐 동서울이 아닌 거제도에서 훈련하면서 뭐 가끔 부산 쪽이나 창원 쪽으로 와서 부산 금정이나 또 뭐 창원 쪽 선수, 창원 B팀 선수들과 호흡을 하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조성현, 아무래도 문인재가 조성현 달고 쏘는 작전 충분히 가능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문인재가 뭐 이응주 달고 쏠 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5대2의 싸움이기 때문에 문인재가 조성현을 달고 시원스럽게 넘어서게 된다면 뭐 두 선수의 비노조 협공 가능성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상황 견주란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아무래도 이 문인재의 뒷자리 이응주가 막혀 나갔을 때는 쫓아 나설 수 있는, 따라 나설 수 있는 만큼 문인재, 이웅재 동반 입장 차선 가져가 볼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문인재가 조성현과 호흡을 맞춰 나갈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요. 문영인과 조성현의 동반 입장 쪽에 단연 돋보이는 상황 견줄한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변수라고 한다면 아무래도 조용일이 자리 잡죠. 이응주하고 이종필, 신영국이 막혀 나가는, 오히려 박진용이 앞선에서 힘을 쓰게 된다면 문인재가 조성현을 날고 쏴야 되는 상황인 것 같은데, 조용일도 선행감이 괜찮은 선수입니다. 조용일이 힘을 쓰게 된다면 이응주가 몰아가서 직선 짧게 가져가거나 이응주의 뒷자리를 이종필이 막혀 나갔을 때는 문인재 쪽으로 배당판이 형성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오히려 고전할 가능성도 상당히 높을 것 같습니다. 넘어서지 못하게 된다면 이응주하고 조용일입니다. 이응주하고 이종필 정도는 노조선수들의 협공 가능성, 이들 중심으로 좀 과감하게 노려보시는 상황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전반적으로 시속감 좋은 선수가 가끔 선행 나서고 있는 조용일 외에는 없습니다. 문인재가 저측 나서게 된다면 조성현이 마크만 놓치지만 않는다면 비노조 완승, 마크 놓쳤을 때는 이응주가 쫓아 나설 수 있는 상황이다 말씀드리면서, 이들 중심으로 하는 전략은 기본이 돼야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응주하고 조용일이 연합 펼쳐 나갈 수 있는 노조 선수들이기 때문에 협공 펼쳐 나가게 된다면 문인재가 넘어서지 못하면서 고전할 수 있다는 점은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광명 선발급 3라운드 안효원이 객관적인 기량에서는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창용의 저력 배제할 수 없죠. 여기에 고재필도 앞서나서 힘을 쓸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안효원 철저하게 고재필 활약에 나가면서 이창용 견제에 나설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과연 안효원이 고재필을 철저하게 활약해 나갈 수 있느냐가 관심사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뭐 선행 시속 괜찮은 고재필이 합니다만 안효원도 이창용 때문에 직선에서 세게 넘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아요. 우승급 강급자들의 두 선수의 전략적인 타협 가능성이 유리한 편성인 것 같습니다. 노장선수들의 협공 가능성이죠. 안효원과 이창용의 동반 입장 쪽에 안효원과 이창용의 동반 입장 쪽 유리하고 안정감 있다 말씀드리면서, 안효원 입장에서는 철저하게 이창용 견제 나가기 위해서 고재필을 활용 나가면서 승부 타임이 짧게 가져가는 작전 펼쳐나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뭐 고재필도 선행감이 괜찮아요. 그 점 때문에 안효원이 몰가서 직선 짧게 가져가게 된다면 안효원과 고재필의 동반 입장도 충분히 생각을 해볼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안효원과 이창용 밀고 들어갈 수 있는 이창용의 선전 배제할 수 없는 상황 견줄한 점 말씀드리면서, 아무래도 경주가 고재필의 힘을 쓰고 안효원하고 이창용이 경제 주도권 잡아나갈 가능성이 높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전영조도 저측이 타임 잡아나갈 수 있는 실력자입니다. 아무래도 2주 전 우수에서 강급된 이후 선발급에 출전했는데 뭐 절반의 성공 거뒀었던 전영조예요. 하지만 전일 지종원의 때는 괜찮았습니다. 저측이 나서게 된다면 안효원과 동반 입상, 저측이 나서게 된다면 이창용과 동반 입상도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상황이라는 점에서 점수는 지금 안효원, 이창용, 고재필보다 점수가 우수에서 고전하다 보니까 점수가 낮아진 상황인 것 같습니다만, 선발에서는 그래도 전영조가 여유가 있습니다. 그 점 때문에 전영주하고 안효훈이에요. 전영주하고 이창용 정도는 뒤집기 공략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기본적인 전략은 안효훈과 이창용 쪽에 안효훈이 고재필의 선행 활에 나가면서 짧게 가져가게 된다면 유리한 경주될 가능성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상황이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얼마 전 특별승급 기회 살려나가지 못했었던 안효훈 직전 결승전도 아쉬움을 남겼습니다만 저력 있는 선수라는 점에서 유리한 경주될 가능성은 매우 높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광명 선발급 4라운드 이번 편성도 앞선 라운드와 동일하게 1로저 선수로만 구성된 편성. 조용현 초조부담 안고 있긴 합니다만 주도력 갖춘 선수입니다. 3주 전 결승전에서 아쉬움을 남겼었던 조용현, 금일만큼은 오디안의 선행 철저하게 활이 나가면서 타이밍 조절에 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조용현이 지금은 인천 쪽에서 훈련하고 있습니다만 과거 오디안하고 창원 경기장에서 함께 훈련했었던 사이 오디안도 선행감이 괜찮아요. 오디안이 힘을 씁니다. 조용현이 몰고 와서 승부타임 짧게 가져가는 작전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상황이다 말씀드리면서, 조용현의 뒷자리는 아무래도 신익희하고 정성훈이 마크다툼 펼쳐나갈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최근 선전 펼쳐나갈 수 있는 정성훈이에요. 지금 오디안보다 더 점수가 높게 형성되고 있는 만큼 조용현하고 정성훈의 동반 입장 차선으로 가져가 볼 수 있는 편성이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조용현이 뭐 정성훈을 챙겨나갈 이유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오디안과 호흡을 맞춰나갈 가능성 넘어서면 정성훈 불러드릴 수 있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조용현이 초조 부담 안고 있습니다. 뭐 지정훈련 때도 주도권 아래 나가면서 가장 먼저 결승선 통과하긴 했습니다만, 조용현의 뒷자리를 오디안이 막혀나가는, 오디안이 조용현 앞으로 자리 잡았을 때는 조용현이 유리한 편성인 것 같습니다만, 조용현의 뒷자리를 오디안이 막혀나갔을 때는 조용현 뭐 승부 타이밍 잡아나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만, 뭐 신익희라든지 정성훈이 쫓아 나서는 경주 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상황인 것 같아요. 조용현이 자칫 임규태와 호흡을 맞춰 나가려고 생각하게 된다면 오디안하고 신익희라든지 오디안하고 정성훈 정도는 조용현이 빠지게 된다면 노려볼 수 있는 상황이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뭐 전반적으로 같은 성향 1로저 선수로 구성된 편성이 짜졌기 때문에 뭐 조용현이 오디안 활에 나가면서 짧게 가져가기만 한다면 뭐 두 선수의 동반 입상은 따놓은 당상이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정성훈이 후미권 막혀 나간 작전 펼쳐나갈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광명 선발급 5라운드 앞선 경주와는 다르게 이번 편성은 4대3의 맞대결. 뭐 지정훈의 때만큼 배준호의 컨디션 괜찮았어요. 유지현 달고 쏘게 된다면 상황에 따라서 이근호와 호흡도 가능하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무래도 윤창호가 박찬수 호흡 맞춰 나가고 류재현, 이호환과 호흡 맞춰 나가게 된다면 윤창호가 힘을 썼을 때는 박찬수가 몰고 와서 짧게 가져갈 수도 있죠. 배준호 견제도 충분히 가능한 상황이라는 점에서 아무래도 이번 편성 윤창호 때려서 버텨내지 못했었던 경주가 상당히 많았습니다만 금인만큼 내선에서 힘을 쓰면 박찬수가 이를 활에 나가면서 직선 짧은 추입 충분히 가능한 상황인 것 같아요. 박찬수하고 윤창호의 동반 입장 쪽에, 박찬수하고 윤창호의 동반 입장 쪽에 우선하시되 박찬수의 뒷자리를 아무래도 배준호가 막혀나가면서 쫓아나서는 견주 정도는 충분히 가능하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박찬수하고 윤창호의 동반 입장 쪽에 박찬수하고 배준호의 동반 입장 상황에 따라서 객관적 기량에서 앞서 나가고 있는 두 선수의 타입 가능성이 기본이고 유리한 편성 견주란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무래도 배준호도 뭐 지중훈련 때 유심히 보니까 힘을 쓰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뭐 저측 타임까지 잡아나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저측이 성공하게 된다면 유지현이 쫓아나서는 견주될 가능성 배제할 수 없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이근우도 배준호의 후미에 막혀 나가게 된다면 따라 나설 수 있는 청평팀 둘 중에 한 명 확실하게 챙겨 나가는 작전도 가능한 만큼 배준호하고 이근우입니다. 배준호하고 이근우예요. 배준호하고 유지현의 동반 입장 정도는 상황에 따라서 뭐 비노조 완승도 충분히 생각은 해볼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배준호가 몰고 가야지만 유리한 편성인 것 같은데 이근우, 유지현 직접 챙겨서 본인이 힘을 써야 되는 편성인 것 같습니다. 힘을 쓰게 된다면 아무래도 윤창호가 있고 박찬수가 있기 때문에 넘어서긴 쉽지만 않은 상황 견주다 말씀드리면서, 아무래도 기본적인 전략은 윤창호가 힘을 쓰면 박찬수 몰고 와서 직선 추입 가능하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외선에서 배준호가 차가 나오게 된다면 아무래도 객관적 기량에서 앞서 나가고 있는 두 선수의 동반 입장으로 마무리 지을 가능성 매우 높은 상황 견주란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배준호가 과연 청평팀 선수들 호흡 맞춰 나갈 수 있느냐가 관심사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박찬수하고 윤창호가 내선 잡으면 제가 봤을 때는 윤창호 본인 경주 풀어나가 펼쳐나가기도 결코 쉽지만 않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준비한 광명 선발급은 여기까지입니다. 1, 2라운드는 5대2의 싸움, 하지만 비노조 선수들 충분히 가능하다 말씀드리면서 3, 4라운드는 전영규하고 조용현의 선전 가능성, 5라운드는 박찬수, 윤창호의 협공 충분히 기대해볼 수 있는 편성 견주가 짜여졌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설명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